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coughs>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 그분은 누구신가에 대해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구주로 믿는 예수, 그분을 그리스도라 하며 그분이 어떤 분인지 확실하게 알고 믿어야 하겠지요. 어떤 약장사가 자기가 팔고 있는 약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면서 약을 판다면 사기꾼이 되고 잘못하면 거짓말쟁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전할 때에 어떤 분인가를 확실히 알고 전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에 대해서 석가나 공자, 소크라테스 같은 성인 중 한 사람으로 봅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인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말씀합니다. 이 예수에 대해서 온 인류가 구주로 믿고 섬겨야 인류가 구원을 받게 되는 구세주 메시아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누구십니까? 첫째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세상을 구원하시는 구세주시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그렇다고 세 분이 계신 것이 아니고 한 분 하나님이신데 우리 인간을 구원하는 관계 속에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위격으로 나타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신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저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예수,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하나님의 아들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로 17절 말씀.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약 3년간을 함께 동거동락하셨죠. 그러시는 중에 이제 십자가를 얼마 앞에 두시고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알고 있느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대답하기를 예수님을 세례 요한 혹은 엘리야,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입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또 물으시기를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알고 있느냐 했더니 시몬 베드로가 용감하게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가 고백한 대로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는 것입니다. 구세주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는 이 사실을 세상 사람들 중에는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믿게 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거지, 우리가 믿음이 좋아서 믿는 게 아니라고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게 된 것은 우리가 남들보다 더 뛰어난 통찰력이 있어서 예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실 방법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라서 죄를 범하는 자들을 반드시 죄값으로 죽음에 이르게 하십니다. 심판하신다는 말씀이지요. 그런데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모든 인류는 다 범죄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망의 권세 아래 있습니다. 이런 불쌍한 인간들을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시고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구원할 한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라서 반드시 죄값을 치러야 하는데 인류를 죄값으로 다 심판해버리면 구원할 수가 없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또 하나의 성품이 있으니 그것은 사랑의 성품이다. 그 사랑의 성품은 어떤 죄를 졌어도 다 용서하시는 어머니 같은 그런 사랑이시란 말이에요. 그런 하나님의 사랑, 또 그런 하나님의 공의, 이 두 성품을 다 만족시키면서 구원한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사람의 세계에 오셔서 인류의 죄를 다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죄값을 치르게 하는 것, 그리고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구원을 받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2000년 전 저 골고다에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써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도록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할 길을 마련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 하고 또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지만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람이 되신 분이세요. 빌립보서 2장 6절로 11절 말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세 번째로 그분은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려면 사람의 몸을 입으셔야 하는데 아담의 피를 받고 나면 역시 죄성을 가진 인간이 되기 때문에 인간을 구원할 메시아의 자격이 없습니다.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 인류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고 대속의 피를 흘려 구원할 메시아의 자격이 되려면 죄가 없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아담의 후손으로는 죄가 없을 수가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한 여자의 몸을 빌어서 사람의 성령으로 잉태시켜 그래서 사람으로 태어나신 것입니다. 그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태어나신 분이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1장 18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아멘. 네 번째로 그분은 33년간 세상에서 구세주로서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고 제자들을 가르치셨고 병자들을 고쳐주셨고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는 사역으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셨습니다. 마태복음 8장 16절 말씀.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아멘. 다섯 번째로 그분은 아무 죄도 없으시지만 우리 인간들의 죄를 사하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신 분이십니다. 이사야 53장 5절 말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여섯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500여 명이 보는 가운데 하늘로 승천하신 분이십니다. 로마서 14장 9절 말씀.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사도행전 1장 9절 말씀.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아멘. 일곱 번째로 예수님은 다시 이 세상을 심판하러 심판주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 말씀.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천하 인간에게 구원받을 만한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밖에 없음을 확실히 믿어야 합니다. 사탄은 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인간들을 구원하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그래서 하나님이 안 계시다 무신론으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그래도 신을 따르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려는 자들에게 가짜 하나님들, 가짜 신들을 많이 만들어 놓고 거기에 빠져서 하나님께 못 나오게 합니다. 그럼에도 예수를 믿고 교회로 나온 이들을 못 믿도록 방해하는 방법이 가짜 예수 이단들을 만들어서 예수를 믿어도 구원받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구세주로 영접하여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 또 이 예수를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며 우리의 구세주이심을 전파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죄악에 빠져 멸망에 이르렀으나 하나님은 사랑이셔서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33년간 하늘나라의 복음을 전하게 해주시고 마지막 십자가에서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실을 믿고 누구든지 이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고 믿지 않으면 멸망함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로 확실히 예수님을 알고 믿게 역사하셨사오니 우리가 전파할 때에도 그 말씀을 듣는 자들이 다 우리와 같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구원을 받게 하여 주셔서 믿지 않는 가족들과 이웃들과 우리가 관계하고 있는 모든 불신자들에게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